사람이 이렇게 꿈이 있잖아.
네.
그지? 뭐 하고 싶은 거.
꿈이 있죠. 예.
근데 안 되잖아.
네.
근데 가장이지만은 작게 생각하면 가정도 나라로 생각할 수 있고, 아버지가 아버지 요즘 대통령 오고 싶으면 대통령.
예. 그렇죠? 음.
아내는 부인은 국무총리. 그러면 되지 뭐 둘이.
영부인.
<laughs> 영부인이면
대통령 다음에 대통령 부인이 영부인이지.
아니 그런데 <laughs> 그렇게 하면 국민이 너무 적어서 안 돼. 자리에 앉아야지. 그러니까 뭐 부부라면 나는 대통령, 아내는 저거 국무총리.
네. 좋아요. 뭐 아무래도 뭐.
아들들은 뭐 아니 서울특별시장, 부산특별시장 그렇게 하고 그래서 그냥 그게 말도 안 되는 소리 많이 해.
백성? 예.
그런데 이제 그때 대통령 얘기가 많이 나와서 그랬나 뭐 하여튼 뉴스에 내 머리에서 대통령 이렇게 뭐 잘한 것도 있고 못 하던 게 이런 걸 나와서 아 나도 대통령 한번 해봐야겠다.
음. 음.
이제 그러고 우리 시골 파파존의 대통령은 나다.
예. 그렇지.
이제 그렇게 하고서 난 국민이 없잖아.
네. 예.
그지? 국민이라는 게 아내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국무총리 줘도 없잖아. 그래서 내가 국민은 나무, 나무, 풀, 꽃, 공기, 구름, 이제 온 천지가 다 내가 다, 그러고서 이렇게 쓰니까 그것도 재밌더라고요.
그렇죠. 얼마나 많아. 그럼. 그럼요. 그럼. 예. 재밌어요.
예, 자가용도 다 내 거로.
음.
내가 태어날 때 하나님이 주신 두 발차.
<laughs>
이거 고장 안 나. 그러고 <laughs> 이제 급할 때 달려가야 하잖아.
70년 넘은. <laughs> 예.
근데 난 뭐 그런 전용차가 없으니까, 그런 거를 뭐 그냥 빨리 가 하든지 뭐 그렇게 이름 지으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쓰니까 이거 내가 쓰고도 내가 재밌어서 나도 몇 번 읽어봤어요.
음. 그렇죠. 그래, 재밌었어요. 음.
읽어보시죠.
그러니까 그럴 때나 대통령 돼보지. 언제 대통령 봐.
그렇지, <laughs> 그렇지.
대통령!
응.
나는 파파존의 대통령이다.
맞아.
하나님의 땅에 수종 좋은 묘목들을 구입하여 3,000평 땅에 심었다. 그래서 나라 이름은 파파존이라 정하고 개국연도는 묘목을 심은 1984년으로 결정했다. 파파존의 국민은 나무와 꽃 그리고 풀이다. 전 국토 총 면적 3,000평. 와, 넓다. 인구는 나와 내 아내 두 사람뿐이다. 파파존 언어는 소리내는 말이 아니라 우리들만이 소통할 수 있는 자연의 소리다.
어린 묘목을 구입하여 이 땅에 심은 날부터 오늘까지 우리들은 그렇게 서로 교감을 나누며 살아왔다. 물이 필요할 때는 온몸에 힘을 빼고 잎들이 처진다. 그때 아내는 국토 상류에서, 나는 하류에서부터 물을 뿜어낸다. 그리고 잠을 잔다. 꿀잠을 깨는 것은 새들의 합창이다. 어제만 해도 축 처져 있던 나뭇잎들이 아침 이슬에 반짝이며 대통령님 고맙습니다 인사를 한다. 바람을 불러와 나무들이 춤을 춘다. 키다리 메타세콰이어는 허리가 부러질 만큼 상체를 흔들며 국민의 마음을 알아주는 대통령을 환영한다. 나는 이 땅에 사람이 없는 것이 아쉽다. 이 아름다운 현장을 우리 둘만이 누릴 수 있다는 행복에 아내는 항상 아쉬워한다. 대통령의 관용차도 없다. 1944년식 두 다리 승용차와 쌍발 뛰어 전용기 한 대가 전부다. 그래도 파파존을 통치하는 데는 불편이 없다. 국민들의 생활을 살펴볼 수 있는 레이더 두 개의 눈이 있어 180도 정밀 수색과 360도 회전이 가능하여 국토 방위에도 이상이 없다. 다만 제작 연식이 오래되어 고장나는 횟수가 많아지고 갈아 끼울 제품이 없다는 현실의 문제가 있다. 파파존을 아름다운 나라로 만들기 위한 국책사업에 천송이 수선화와 튤립에 꽃이 피지 않아 실망하고 모든 잘못을 저들에게만 돌리고 있을 때 아내로부터 사고 원인 분석이 나왔다. 결과는 대통령, 나의 잘못된 판단으로 일어난 사고였다. 작년 가을 잔디밭 잡초를 죽이기 위해 뿌리는 제초제를 수선화밭에도 뿌려 잡초를 제거하겠다는 건의에 동의했다. 그것이 원인이다. 잔디는 살리고 잡초만 죽이는 새로 나온 제초제. 풀잎에 뿌리면 뿌리까지 말라 죽이는 잡초들에게는 무서운 원자폭탄이다. 수선화도 뿌리식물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수선화밭에 제초제를 뿌렸다. 3년 동안 땅속에서 자라 뭉친 수선화 꽃 뿌리들은 꽃 한 번 지상에서 피워보지 못하고 땅속에서 제초제에 말라 죽었다. 폭탄의 아픔에서 간신히 꽃대도 없이 솟아오른 변형된 수선화 잎사귀와 튤립. 월남전에 파병된 군인들이 정글을 없애기 위해 미군이 뿌린 고엽제 피해로 지금도 고생하시는 모습이 떠올랐다. 내가 잘못했다. 파파존의 대통령, 내가 잘못했다. 나는 급한 마음에 쌍발 뛰어 전용기로 수선화밭 현장으로 달려갔다. 수선화밭 현장으로 달려갔다. 제초제 살포 사실을 깨닫고 찾아간 수선화밭은 그때서야 처참한 전쟁터로 보였다. 대통령님 살려주십시오. 우리들은 끝까지 살아남아 꽃을 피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초제의 피해로 꽃대 없이 올라온 꽃잎까지 나에게 울부짖는 소리가 들렸다. 풀밭에 무릎 꿇는 파파존 대통령, 나도 울었다. 그리고 대한민국 우리말로 사과했다. 미안하다 수선화야. 내가 잘못했다 튤립아. 이곳은 너희들의 땅이다. 너희들의 땅이다. 내년에는 꼭 처음대로 회복시켜주겠다. 대통령 내가 약속한다. 내 나라 국민이 죽어가는데 대통령 체면이 어디 있고 사람이라 자연 앞에 뽐낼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그날은 많은 것을 생각했다. 파파존에 비가 내린다. 오일의 단비는 잡초와의 전쟁 선포다. 메마른 대지가 하룻밤 사이에 파랗게 물들고 한 주만 지나면 돌격 명령이라도 내린 듯 잡초들이 지상으로 솟아올라와 땅을 정복한다. 쑥은 쑥 나왔다 소리치고 클로버풀은 잔디 위에 앉아 치마를 풀고 잔디밭을 점령한다. 이미 잡초들은 전면전을 선포하고 파파존에서 무장하고 있다. 파파존의 전면전은 백전백패다. 사람이 없어 잡초와 싸울 병력이 없다. 제초기와 잔디 깎는 기계 등 신형 무기가 있지만 그것들을 사용하려면 유엔군과 연합전술이 필요하다. 지금은 국지전이다. 가장 필요한 곳부터 작은 싸움으로 시작해야 한다. 보병 특수부대가 침입, 적을 괴멸시키는 일이다. 오늘의 장소는 비닐하우스, 화원이다. 화원이란 특수 환경을 이용하여 잡초들이 진입하고 지금은 잡초군을 만들고 있다. 비가 와도 물이 떨어지지 않는 공간이라 뿌리가 무척 길다. 땅도 딱딱해서 그냥 뽑으면 뚝뚝 잘라진다. 기습 전략이 필요하다. 1시간 전 비닐 화원 바닥에 물을 흠뻑 뿌려준다. 뿌리들이 물에 취해 마음 놓고 휴식하는 시간에 특수요원이 한쪽부터 조용히 한 주먹씩 잡초를 잡아 뽑아 올린다. 뿌리채 쑥 빠져 올라올 때는 승리의 쾌감을 느낀다. 잡초와의 전쟁에도 속전속결이 필요하다. 시간이 지나면 땅이 다시 굳어 뿌리가 잘라진다. 그때는 다시 물을 뿌리고 기다려야 한다. 뽑힌 잡초들이 한 곳에 쌓인다. 평등을 주장하며 우리도 정식으로 채용하라 외치던 군중들 속에서 경찰에 잡혀온 몇몇 지도자처럼 잡초들도 뿌리 뽑혀 힘없이 누워있다. 물속에 내린 뿌리도 쉽게 나올 것 같지만 저항이 매우 크다. 결국은 잘라서 뽑히지만 그 잘라질 때의 외침이 생생히 기억난다. 형님 뽑히면 죽습니다. 우리는 망합니다. 형님 뽑히면 안 됩니다. 나라도 남아 다시 우리 조직을 살려보겠습니다. 차라리 내 팔을 자르십시오. 형님 뚝!
뿌리가 잘라진다. 전쟁은 잔인하다. 적을 죽여야 내가 살 수 있다는 절박감에서 실수가 없어야 한다. 대통령의 잘못된 판단은 국민의 생명과 국익의 손실도 크지만 역사의 심판을 받는다는 사실도 명심해야 한다. 나는 파파존의 대통령이다. 하얀 집에 내가 살고 있으니 우리 집도 백악관이다. 잔디밭 작은 정자 지붕을 황청색 기와로 올렸으니 그곳은 청와대라 부르자. 꿈을 꾸면 세상이 넓어진다. 나를 버리면 무한한 자유가 있고 그곳에 나의 행복도 따라온다. 나는 파파존의 대통령이다.
우와.
<laughs> 와, 스케일 큽니다.
잘 썼어.
와, 대단합니다.
어.
근데 이거 작년에 써서 작년에 나왔어요. 더 좋은 얘기였는데.
아니야. 그때 대통령이 불만이 많았어, 국민들이.
<laughs> 맞았어요.
그래서 나는 이런 대통령이 되고 싶다 하고서 쓴 건데, 그때는 그 대통령한테 미안했는데, 아니, 내 글을 누가 읽나?
맞았어요. 예, 예, 맞아요. 네, 지금은 이제 뭐.
그러니까 뭐.
예, 근데 지금은 아무튼 그 제일 좋아하는 게 저는 봄이에요.
자. 어?
만물이 다시 소생하는 것 같은 그런 봄이라.
이래야 작가가 늙었다 안 늙었다 알 수 있어.
예.
가을, 겨울은 자꾸 나이 먹고 나와서 무거워.
그러니까 이제는 이 봄철에는 정말 다 죽었던 것이 다시 새로 싹 나면서 그것이 이제 울창하게 피는 여름이 되면 너무 좋잖아요.
좋지.